안녕하십니까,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NYU 아부다비 early 지원한 학생들의 합격 사례 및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저희 학생들도 그 발표 안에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물론 다들 아시다시피 데릭쌤의 경우 아시아 명문대학교 지원을 주력으로 하고 학생들이 미국 대학교도 병행하는 학생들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 근래에는 데릭쌤, 저 미국 대학교만 좀 써주세요. 캐나다 대학교만 써주세요. 유카스만 써주세요 하는 학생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학생 중에 하나가 NYU 아부다비 백 퍼센트 장학생에 들어갔습니다. 올해에도 감사하게 백 퍼센트 학생, 장학생 한 명, 오십 퍼센트 한 명, 그래도 두 명이 합격했습니다. 총 지원자는 세 명이 지원을 했고요. 자, 안타깝게도 한 학생이 불합격을 받긴 했지만 그 중에서 합격한 학생들의 기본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rd fact. 백 퍼센트 장학금 혜택 받은 친구는 이 친구의 hard fact를 보면 높은 지피에이, 그리고 SAT 점수, Critical Reading and Writing 칠백삼십, 그리고 토플 백십오 점으로 합격을 받았고 정말 올해 몇 안 되는 백 퍼센트 장학금 혜택을 본 학생 중에 하나입니다. 적어도 데릭쌤이 판단이 좀 틀리지 않았다고 좀 자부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그 두 번째 학생 오십 퍼센트 장학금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에는 해외에서 현재 아이비 Diploma를 공부하고 있고 내년 오월에 시험 볼 예정자입니다. Hard fact 잠깐 점검을 하면 아이비 Predict Grade 제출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SAT Critical Reading and Writing 칠백삼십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AP 두 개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 학생의 경우 아이비 Diploma 하면서 에스에이티나 에이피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본의 아니게 십 학년까지 미국계 고등학교 다닌 학생이라 자연스럽게 AP 준비를 했고 에스에이티를 가지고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 두 친구의 특징을 비교를 하면 둘 다 너무 훌륭한 학생들이라 보면 되는데 그래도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디서 갈렸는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soft fact 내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의 위 학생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교내 활동 중심으로 activity나 봉사활동을 진행했던 친구들입니다. 즉, 화려한 교외 활동은 없지만 꾸준히 교내 활동을 했던 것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데릭쌤 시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태클 금지입니다. 쫙 이런 거. 흔히들 저희 주변에 얘기를 들으면 미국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는 화려한 교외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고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요즘은 좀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외 교외 활동이라 하면 정말 국가대표급이나 아니면 주대표 정도는 되겠죠. 아니면 국제 올림피아드에 참가하거나 입상한 친구들 정도가 돼야 대외 활동으로 이런 걸 했습니다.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콧대 높기로 유명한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에서 보면 이런 활동 아니면 교외 활동을 크게 인정을 안 해주는 분위기입니다. 여하튼 이번에 저희 두 명 학생들을 보면 화려한 교외 활동보다는 단단한 교내 활동으로 나를 잘 보여줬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에세이 부분 좀 설명을 드릴게요. NYU 아부다비 및 엔와이유에 지원하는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Common Essay 하나, Why 엔와이유라는 에세이 두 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데렉쌤의 시각은 얼마만큼 진정성 있게 내가 누구인지를 입학 사정관에게 잘 보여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학생들 에세이 받아보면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인지 아시나요? 처음에 제가 딱 뭐 브레인스토밍 하기 전에 써놓은 거 있니? 아, 있어요. 한번 갖고 와 보세요. 한번 보여줍니다. 공통적인 부분이 어떻게 하면 나를 잘 포장해서 이쁘게 보이게 할까? 나의 장점을 어떻게 하면 잘 두각을 낼까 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물론 당연한 부분이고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대학들은 왜 에세이를 요구를 할까요? 에세이를 요구한다라는 그 학생을 보고 싶다는 내용이고요. 그 학생을 보고 싶다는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완성된 학생이냐, 아니면 지금 부족하지만 발전적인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학생이냐, 이 두 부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대학 입학사정관들은 어느 쪽을 더 선호할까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데렉쌤이 판단할 때는 조금 부족하지만 또한 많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학생들 더 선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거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문제는 이 Common Essay를 통해서 얼마만큼 나의 그런 진정성 있는 모습을 잘 보여줄 수 있는지를 파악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꾸 제가 진정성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말한 진정성이라 하면 남에게 보여주기 껄끄러운 내 내면의 단점을 어떻게 잘 표현할지 고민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요번에 합격한 친구들 보면 위 학생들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마인드맵을 만들어 나가면서 그런 내면의 단점을 끌어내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단점을 잘 인지하고 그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 어떻게 극복을 하고 내가 발전하고 있는지를 잘 그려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NYU 아부다비 장학금 신청하기 위해서는 씨에스에스 profile을 작성하셔야 됩니다. 물론 부모님들 다 작성하는데 데렉쌤이 다 리뷰를 하겠죠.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도 결국에는 진솔하게 작성하는 게 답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진솔함이란 무엇일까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증빙 가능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를 통해서 씨에스에스 profile을 작성할 때 리스트를 드립니다. 저희 리스트 들어서 씨에스에스 파일에 들어간 내용이 충실하게 답변을 달아주세요 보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부모님들 또한 최대한 본인의 재정 상태나 소득을 드러내지 않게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씨에스에스 profile을 리뷰하면서 중점을 두는 부분 하나입니다. 무엇일까요? 증빙 가능한 부분을 진솔 있게 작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데릭쌤 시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적어도 미국 대학교에서 재정에 관한 내용을 들여다보겠다라는 것은 대학 측에서는 너가 외국인이지만 최대한 재정 보조를 하고 싶다라는 내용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학들도 귀찮게 재정 서류를 검토할 필요가 없어요. 최대한 대학교들의 마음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본인이 증빙 가능한 부분은 최대한 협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씨에스에스 profile 쫙 들어왔어요. 쫙 내가 그 재정 담당 사람이야. 쫙 리뷰를 했어. 오케이. 아, 근데 의심스러운 거예요. 왜? 상해에 있는데 뭐 임대료가 얼마밖에 안 된대. 뭐, 뭐 얼마밖에 안 된대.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즉 증빙 가능하고 상식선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을 작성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모르시면 데릭쌤에게 한번 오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씨더블유 참가 여부. 올해의 경우에는 이백오십 명가량 씨더블유 참가를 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말입니다. 씨더블유 참가한 학생들이 대부분 오퍼를 받았지만 올해는 이백오십 명가량이 참가를 해서 이백 명 전후로 안팎으로밖에 오퍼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데릭쌤 작년에는 어떻게 했는데요? 데릭쌤 재작년에는 뭐 어떻게 했는데요? 저희 학교 선배가 어떻게 했는데요? 그런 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 매 대학들 원서들은 살아있는 생물처럼 천천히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빨리 간파하고 대처를 하시는 게 입학 확률을 그만큼 올리는 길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데릭쌤 코멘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원서를 쓰면서 느끼는 부분이지만 저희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교에 원하는 내용의 오퍼를 받으면 정말 행복하고 보람찬 하루가 됩니다. 물론 부담감을 느끼는 것도 현실이에요. 왜? 모든 학생이 저한테 왔다고 좋은 결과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왜? 데릭쌤이 저와 특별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서 슈퍼맨처럼 막 날아다니면서 쫙 쓰고 쫙 쓰면 딱 백 퍼센트 합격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그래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문가 전문가 하시는데 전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저와 전문가라기보다는 학부모님들보다는 조금 더 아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팁을 드리면, 저 원서를 보고 아이들 원서를 정리하면 원서를 작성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부분은 가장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합니다. 학부모님들은 내 아이 때문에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저희 학생 들어온 이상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각은 뭐 누구나 그러시겠지만 내가 입학사정관이라면 이 학생을 뽑을까? 그런 마음으로 원서를 들여다보면 문제점도 찾아낼 수 있고 약간은 좀 숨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준비해 놓은 재료들, 공부를 한다든지 활동을 한다든지 이건 학생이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좋은 재료를 많이 가지고 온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잘 조리해서 입학사정관들이 볼 때 훌륭한 제품을 보여주도록 노력하는 게 접니다. 절대 없는 내용 쓸 수는 없어요. 이 학생이 한 활동 내용을 잘 정리해서 제출하는 역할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저와 유튜브를 좀 찍고 있는데 뭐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아자 아자 재밌죠? 유머스럽긴 한데 조금 그걸 자제하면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찍다 보면 그런 부분도 좀 보여드리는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